삼 번 보세요. 직선 저놈을 와, 뭐야, 뭐야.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, Y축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 얘를 X축 방향으로, 아, 복잡하네. 그렇죠? 해봅시다, 그러면. 자, 일단 문제를 국어니까 끊어서 읽읍시다. 여기까지가 지금 앞에가 일 번 문제, 이 번 문제 생각하자 하자. 알겠죠? 일 번 문제 먼저 풀어봅시다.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, Y축의 방향, 아, Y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했어요. 아까 내가 가르쳤죠? 함수나 도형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, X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하려면 내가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. 아까 전에. 그렇죠?
예.
내가 이 차 함수 예를 들면서 설명했었죠?
예.
Y축으로 사만큼에 Y 대신에 뭐 대입해요? Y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되겠죠?
마이너스 사. 네.
그럼 대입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저놈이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사를 대입한 거고요. X의 위치에, 야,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X의 위치에 그대로 저놈을 그냥 넣어요. 그대로 넣었죠? 나머지 그냥 적어주고.
네.
일 번 문제 내가 푼 거예요, 지금 방금.
예.
그렇죠? 그럼 이거 좀 정리만 합시다. Y는 마이너스 삼 엑스에 이거 플러스 삼에 플러스 오에 플러스 구? 이렇게 된 거죠?
예.
어, 여기까지 지금 문제 풀었습니다. 됐죠?
네.
이 번 문제 봅시다. 자, 요놈의 직선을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다? K만큼. 그쵸? 그러면 내가 X 대신에 뭘 대입하게 돼 있어요? X 마이너스 K를 대입하게 돼 있겠죠? 그럼 대입을 합시다, 여기다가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K를 그대로 넣고요. 식이 이렇게 적혀요. 얘도 정리를 하면 마 삼의 X에 플러스 삼 케이에 마 삼 이렇게 되겠죠? 근데 문제에서 말하기를 얘랑 얘가 어떻게 된대요?
일치.
일치한대요. 그럼 뭐 이게 구니까 여기도 구겠죠. 그럼 K가 뭐면 돼요?
이.
사면 되죠?
사. 그러네요.
돼요?
네.
음, K가 사예요. 그래서.
빼방이죠.